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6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의 과거가 다 글로 기록이 돼 있고 그 중에서 한 가지만, 한 장만 찢어버릴 수 있다면 어떤 일을, 어떤 사건을 찢어버리고 싶으십니까? 한두 개가 아니겠죠. 아브라함의 경우에는 뭐가 될까요? 아브라함의 경우에는 아마도 오늘 읽은 창세기 16장을 찢어버리고 싶을 겁니다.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흠이 될 만한 일들이 이것 말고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흠이 될 만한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16장 말씀인 거죠. 아브라함이 이렇게 큰 실수를 저지른 것은 기다리지 못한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기다리다가 지쳐서 끝까지 기다리지 못해서 일어난 일인 거죠. 자, 2절과 3절을 보겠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라함과 사래가 고향을 떠나가지고 가나안 땅에 와서 살기 시작한 지 이제 10년이 지났습니다. 그때 이제 사래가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한테 출산을 허락하지 않으시니까 이 여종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얻자라고 제안을 한 겁니다. 자, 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아들 주신다는 얘기와 같은 말이죠. 그리고 창세기 15장 말씀에서는 이 아브라함이 내 상속자가 엘리에셀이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니다, 너의 몸을 통해서 날 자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래는 기다렸던 거죠. 그러나 이 가나안 땅에 와가지고 10년이 지났는데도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기다림의 한계에 봉착하게 된 겁니다. 우리가 기다린다고 할 때 그때 기다림의 함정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약속을 받았죠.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그 기다림 안에 끼어 들어간 아브라함과 사래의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 기다림 속에 끼어 들어간 희망, 그것은 바로 이 시간 정도면 될 거야 라고 하는 희망이었던 거죠. 이 정도 시간 안에는 이루어질 거야 라고 하는 희망. 기다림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희망의 기다림과 약속의 기다림이 있어요. 약속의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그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것을 믿고 기다리는 거죠. 희망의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 아브라함과 사래의 경우에 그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10년 안에는 못해도, 아무리 늦어도 10년 안에는 이루어질 거야 라고 하는 희망이었던 거죠. 희망의 기다림. 아브라함과 사래는 분명히 약속을 받았고 약속을 기다렸습니다. 근데 그 약속 안에 10년 안에는 이 약속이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나의 희망이 섞여서 들어가게 된 거죠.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내가 바라는 희망이 같이 섞여 있는데 두 가지가. 근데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내가 이렇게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희망을 더 비중을 두고 기다렸는데 그것이 꺾여버린 거예요. 10년 지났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실망도 컸던 거예요. 약속은 그대로 존재해요. 근데 기다림은 끝나버렸어요. 여러분의 실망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실망, 여러분이 지금 실망하는 그 실망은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졌기 때문에 실망한 겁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희망이 꺾였기 때문에 실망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마도 그것은 여러분의 희망이 꺾였기 때문에 아마 실망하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희망이 꺾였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약속은 여전히 그대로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희망이 꺾였을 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더 굳게 붙잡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래도 그래야만 했습니다. 10년 안에는 될 거라고 하는 자신의 희망은 깨졌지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더 단단히 그 말씀을, 그 약속을 붙들어야만 했던 것이죠. 그러나 사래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희망이 꺾인 것을 하나님의 약속이 잘못된 것처럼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의 생각대로 편집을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을 편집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내 생각을 따라서 편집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래는 생각해요. 아, 10년이 지났는데도 아이가 생기지 않는 걸 보니까 내 몸을 통해서 태어나는 건 아닌가 보다. 지금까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 내 몸을 통해서 태어나는 건 아닌가 보다. 아브라함의 몸을 통해서 태어난다는 사실은 분명하니까, 아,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 여종을 통해 가지고 아들을 낳자라고 생각했던 거죠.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보편화된 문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화라고 하는 것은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에게 너무 자연스러운 게 문화잖아요. 문화라고 그러면은 문화는 시대마다 다 다르지만, 그러나 문화라고 하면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한테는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여겨지는 게 그게 문화라는 거죠. 오늘의 문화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의 문화라고 하는 것도 이전에 이 문화, 사래가 속해 있던 이 문화를 지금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는다? 뭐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오늘의 문화도 마찬가지죠. 오늘의 문화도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여겨지지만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결코 옳거나 선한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무엇이 옳고 선한가라고 하는 걸 배우는 공동체, 그걸 도덕 생태계라고 표현한 글을 봤는데요. 도덕 생태계라고 하는 것은 이 한 사람이 어떤 성품이나 어떤 가치관이 형성되게 하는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도덕 생태계라고 하는 것은 뭐가 선한지, 왜 선해야 되는지, 또 매일을 어떻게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답을 주는 공동체가 바로 도덕 생태계라는 거죠. 근데 예전에는 교회를 출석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교회가 도덕 생태계의 역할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시대에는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없게 됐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스마트폰에 기울이는 시간이 압도적으로 너무 많아져서, 교회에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은 일주일에 한두 시간이에요. 두세 시간이에요. 근데 이 스마트폰에 드리는 시간은 너무나도 압도적인 거죠. 옛날 텔레비전 시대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영상, 이미지, 어떤 정보, 또 끊임없이 계속되는 어떤 메시지, 이런 것들을 계속 받아들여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아주 깊이 파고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교회 안에서 지도받고 자랐는데, 근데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얘기하는 청년들이 생기게 됐다는 거예요. 그 청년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서로가 진짜 사랑해가지고 육체 관계를 맺는 게 뭐가 문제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는, 교회에서 자랐고 또 교육을 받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청년들이 있다는 얘기죠. 이 얘기를 듣고 이제 부모가 너무 당황해서 성경 말씀이 이렇게 돼 있지 않냐? 성경 말씀이 이렇게 기록돼 있지 않냐? 하고 성경 본문을 들이대고 얘기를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결혼과 관계없이 육체적인 관계를 맺는 거, 그것은 가능하다라고 하는 이야기, 이 문화의 이야기가 너무 마음 가운데 깊이 기반하고 자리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확고하게 자리 잡은 이야기는 어떤 얘기인가요?
여러분 속에 있는 이야기는 어떤 얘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 이야기 속에 살아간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얘기는 내 속에 완전하게 기반이 잡혀 있는 아주 거대한 이야기가 성경 이야기라는 거예요. 내 속에, 내 생각에 아주 거대하게 자리 잡고 있는 이야기, 그 이야기가 성경 이야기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은 뭐예요? 세상 이야기가 아주 거대한 이야기가 돼가지고 마음속에 자리한 사람이 세상 사람이죠. 여러분 안에는 어떤 이야기가 압도적인가요? 어떤 이야기가 압도적이고 득세하고 있나요? 아브라함과 사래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야기가 득세했어요. 그의 생각 가운데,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그 말씀, 그게 득세했어요. 압도적이었어요. 근데 가나안에서 산지 한 10년쯤 지나니까 이제 세상의 이야기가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한다는 함정에 빠져버리고 만 거죠. 하나님의 이야기가 아주 중심에 있었는데 세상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해라고 하는 문화의 이야기가 그 속으로 들어온 거죠. 그래서 사래는 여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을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 말을 했던 거예요. 안타까운 건 뭐죠? 사래가 그렇게 말했을 때 아브라함이 그걸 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안타까운 일이죠. 사래와 아브라함의 영적 수준이 같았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의 가정의 남편과 아내가 둘 다 똑같은 수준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한쪽이 세상적으로 기울면 한쪽은 믿음으로 그 사람을 이끌어줘야 하죠. 종교개혁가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틴 루터, 참 훌륭한 사람 아닙니까? 근데 마틴 루터도 굉장히 힘들고 우울할 때가 있었어요. 아주 깊은 우울증에 빠질 때가 있었어요. 아주 깊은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그 종교개혁을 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교회를 개혁한다는 거. 너무 굳어져 있는 교회를 개혁한다는 거, 그건 뭐 목숨을 내놓고 할 일인데, 그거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워가지고 낙심에 빠지고 깊은 우울증에 빠졌어요. 아주 절망하고 있었어요. 그때 아내가 상복을 입고 루터 앞에 나타났어요. 그래서 루터가 놀라가지고 아니 누가 죽었어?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내가 대답하기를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더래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하나님이 돌아가셨다니 무슨 말이요? 그러니까 아내가 하는 말이 하나님이 안 돌아가셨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당신이 이렇게 절망하고 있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대답했대요. 이 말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든 거죠. 그래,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아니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없는 것처럼 내가 이 절망하고 우울해하다니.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믿음으로 끝까지 감당했다는 얘기예요. 루터가 믿음이 약해졌을 때 루터의 아내는 똑같은 수준이 아니었어요. 사래의 믿음이 약해졌을 때 아브라함의 똑같은 수준이 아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사래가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하려고 할 때, 그래 세상에도 다 그렇게 하잖아, 우리도 그렇게 하자. 이제 10년이나 기다렸는데 안 되는 거 보니까 그렇게 얘기할 때 아브라함이 여보 많이 힘들지? 나도 많이 힘들어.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말씀하셨잖아. 그러니 10년 기다려도 안 되면 20년 기다리지 뭐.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이루실 거야. 우리가 그 약속 믿고 그 말씀 믿고 끝까지 함께 기다려요. 이렇게 얘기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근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요? 아내의 말을 들어도 너무 잘 들어버린 것이죠. 남편들이요, 아내가 믿음 없는 말 할 때 그대로 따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아내들이요, 남편들이 믿음 없는 말 할 때 그대로 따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이 상황만큼만은 아내 사래의 말을 듣지 않았으면 참 좋았겠는데 아브라함은 아내의 말을 너무 잘 들어버렸습니다. 자, 4절을 볼까요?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참 이상하죠. 아브라함과 사래 사이는 그렇게 임신하기를 원했는데 임신이 안 되더니만 하갈하고 동침하고 나니까 아이가 그렇게 쉽게 또 생겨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뭘 가르쳐주죠? 이 일을 시작해놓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말라는 걸 가르쳐줘요. 저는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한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봐요. 하나님, 하나님 뜻이 아니면 하갈이 임신하지 않게 해주세요.
아니, 그 전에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묻지를 아니하고 일 저질러 놓고 하나님 뜻 아니면 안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봐요. 우리는 간혹 이런 실수 저지르잖아요. 일 시작해놓고, 일을 일단 시작해놓고 하나님 뜻 아니면 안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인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시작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일단은 시작해놓고 하나님 뜻 아니면 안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은 이상하게 또 처음 스타트가 술술 풀려요. 근데 물론 계속 잘 되는 건 아니죠. 나중에 꼬이죠. 그러면 또 뭐라 그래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되게 해주셔야 되는데 되게 해주셔 놓고는 왜 지금 또 이렇게 됩니까? 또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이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시작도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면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계속 해야 되는 것이고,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아브라함과 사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일을 일단 버려놓았어요. 그리고 이 일은 너무 수월하게 결과물을 얻었어요. 그러나 계속 잘 될 리는 없잖아요. 일이 꼬이죠. 여종 하갈이 여주인 사래를 멸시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사래가 너무너무 화가 난 거죠. 자, 5절을 여러분 보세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래가 아브라함한테 이 모든 일은 당신 책임이라고 지금 질책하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은 당신 책임이다. 맞는 말입니까? 맞는 말이죠. 아브라함 책임 맞죠? 왜냐하면 약속을 아브라함이 들었잖아요. 그러므로 아내를 약속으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끌 책임이 사실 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만의 잘못은 아니죠. 아브라함만의 잘못은 아니에요. 아내 사래에게도 잘못이 있어요. 그러므로 지금 이때는 어떤 때예요? 서로 책임 공방할 때가 아니고 회개할 때죠. 책임 공방할 때가 아니에요. 회개할 때. 혹 여러분 가정에 지금 책임 공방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가 지금 이렇게 된 거 너 때문이야. 당신 때문이야. 아니 지금 우리 집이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 당신 때문이야. 당신이 그래 무책임하게 그랬까 해가지고 이렇게 됐잖아 하고 혹시 다른 사람 배우자 탓을 하거나 책임 공방을 하고 계시지는 않은 거예요. 네, 그럴 때가 아니에요.
회개할 때. 지금 너 때문이야 라는 마음이 들면 그때는 지금 회개할 때, 가정이 회개할 때. 아브라함과 사래는 지금 책임 공방할 때가 아니고 회개할 때예요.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내 기대와 희망을 더 붙들었던 걸 회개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이야기보다는 세상의 이야기, 문화의 이야기, 거기에 더 귀를 기울였던 것에 대해서 회개해야 되는 거죠. 배우자를 믿음으로 이끌지 못한 걸 회개해야 되겠지요. 그리고 잘못된 일을 다른 사람 책임으로 돌리는 거, 이거 회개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모든 일은 어디서 출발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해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한 걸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했던 걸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다려야 해요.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을 기다리는 기다림 속에 내가 만든 희망이 끼어들어 있지는 않은가 한번 살펴보십시다. 사래가 그랬던 것처럼 10년이면 이루어질 거야. 2022년 안에는 될 거야. 라는 그런 희망의 기다림이 섞이지 않기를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이 시대의 문화의 이야기를 기반으로 성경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을 편집하지 않기를 기도합시다. 또 일단 시작해놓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지 않기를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기를 끝까지 기다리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은 언제나 우리에게 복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때때로 망각하고는 우리가 정해놓은 시간을 넘어서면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아브라함과 사래가 저지른 실수처럼 세상 문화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편집하곤 합니다. 주님, 주님을 기다리되 끝까지 기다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아름답게 이루어질 줄 믿고 잘 기다리는 복을 우리 모두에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